진짜 중년에는 진짜 힘들었을 겁니다 아마. 근데 중년에서는 힘들었거든. 금전도 물론 힘이 들었겠지만 살아가는데 부부전에 살면서 자식 때문에 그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는 그런 행운이 들어가 있었어요.
까요?
아, 여태까지 고생 많이 했고 을사년부터 대운이 들어왔어요. 대운이 들어왔고 이제는 물론 돈도 깔고 사는 사람들은 더 많이 깔고 살 것이고, 내가 죽으라 내 스스로가 죽을까 말까 우울증까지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거야. 그러나 그렇게 마음 절대 먹지 마시고 이제는 몇 년을 지나간 운이 이제 와 시작이니까 이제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보련만신입니다.
네, 오늘 저희도 2025년 을사년에 우리 65세가 되신 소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제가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이 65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초년과 중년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눈물 날라 하네요. 초년에는 우리가 보면은 나이가 초년에는 뭔가 뭐가 뭔지를 몰라서 지나왔고, 중년이 됐을 때는 눈물도 많았고, 모든 게 진짜 내 인생살이가 왜 이러니 하는 그런 분이 참 많았을 거예요. 참 진짜 중년에는 진짜 힘들었을 겁니다 아마. 근데 중년에서는 뭐 힘들었거든. 금전도 물론 힘이 들었겠지만 살아가는데 부부전에 살면서 자식 때문에 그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는 그런 행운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이 나이가 되도록 잘 참고 견디다 잘 견뎌왔으니까 이제는 한번 웃을 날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남 모르는 눈물도 참 많이 중년에는 초반에는 진짜 모르고 지나왔어요. 중년 나이 딱 됐을 때는 남 모르는 눈물도 많았고 진짜 피눈물을 흘릴 정도로 손발이 잘 떴도록 고생을 많이 해라는 그런 중반기를 보내라 그랬어요. 그러나 지금은 이제는 중년 나이가 다 돼갖고 이제는 흰머리가 희끈희끈하게 돼가 있었으니 이제는 좋은 복도 받고 이제는 돈 방석도 밑에 착착 깔고 살 수 있는 그런 운이 왔으니까 용기 내고 힘내세요.
아하. <laughs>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65세라는 나이까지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큰 원인이 있다면 어떤 거가 좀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으세요?
네.
자식.
자식이고 서방, <laughs> 마누라 이런 사람 때문에 진짜 금전은 이 사람들이 말리지가 않았을 거예요. 금전은 내가 물 만큼 내가 나만 빌리러 가지 않을 만큼 돈은 있은 사람들이야. 그러나 인간에서 너무 힘이 들었다. 너무 힘이 들었다. 자식복도 없고, 서방복도 없고, 다 줄이 있으니까. 다 이는 우리 같은 줄이 좀 많이 있어요. 있다 보니까 금전은 우리 줄에서 신줄에서 이어주는 사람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인간고뇌, 인간에서 그걸 못 받는 거야. 그래서 자식복도 없고 서방복도 없고 돈은 내 물만큼 그나마 빌리란 거 살그만은 이렇게 많이 보냈죠.
어떻게 보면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내가 항상 희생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건가요, 선생님?
그렇죠. 항상 내 손발이 잘 듣도록 정말 마디마디 손 마디마디 다 트도록 내가 고생을 하고 내가 활동을 해가면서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끌어모으는 돈은 자신이 있는데, 자신이 있는데 단지 하나가 걱정, 참 내가 마음에 항상 무거운 짐을 갖고 눈물을 흘려야 될 이유는 자식과 서방 때문에 눈물을 많이 흘리고 살았지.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그 남한테 참 인정스러워요. 인정스럽고 다 퍼주고 내 물거 없어도 쌀돈이 한돈이 없어도 남은 베풀어 주는 줄 알고, 남은 다 갖다 밀는데 집에 오면은 쌀이 없는 거야. 그 정도로 마음이 천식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지. 이런 소띠들이에요.
그럼 중요하죠. 앞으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을사년부터는 좀 하반기에 좀 어떠한 운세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태까지 고생 많이 했고 을사년부터 대운이 들어왔어요. 대운이 들어왔고 이제는 물론 돈도 깔고 사는 사람들은 더 많이 깔고 살 것이고, 근데 자식도 인력대로 좀 잘 풀리는 운이 들어왔으니 전신에 뭐 결혼을 한다든지 뭐 애들이 뭐 공무원이 돼서 뭐 좋은 행사가 있다든지 등등, 집 나갈 서방도 들어왔고 누나더나 이제 같이 재결합하자, 뭐 마누라 나간 사람도 내 잘못했어 같이 삽시다 <laughs> 이런 운이 들어와 있으니 이것이 좋은 게 더 어디 있어요. <laughs>
좀 그러면은 이분들 일적인 부분이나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좀 잘 될 수 있을까요?
사업도 정말 문을 닫고 겨우 봉골 맞춰가지고 이렇게 살았을 겁니다. 아마 힘들었을 때는 정말 그 삼재 때 굉장히 삼재를 야무지게 탔을 겁니다. 아마. 그러나 이제 삼재가 지나가고 을사년 해운이 들어왔을 때 25년 이때부터는 대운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직원들도 데리고 있다가 사업도 뭐 나간 직원들도 다시 엮고 공장이 팍팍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을사년 한 해에 몇 월 달을 좀 잘 활용하는 게 좋을 것처럼 보이세요?
거의 보면 이제는 해운이 원래 꽃피는 춘삼월부터 들어왔습니다. 사실은 을사년 우리가 꽃피는 춘삼월 3월달부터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3월달부터 지금 딱 더 들어오기 좋은 거는 7월달, 8월달 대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9월이 되고 10월이 되면 이 사람들이 크게 확장을 한다든지 변동을 한다든지 그런 행운이 들어와 있어요. 아주 좋겠죠. 그래서 무슨 사업도 쭈그러지는 운도 사업이 이제 문을 열어서 대운을 받을 수 있는 운이에요. 그런데 하나 걱정되는 게 너무 좋아도 걱정이 되거든. 너무 좋아도 이때까지 힘들었다가 갑작스럽게 내가 사업을 하다가 조그맣게 하다가 크게 이루어지는데 그 사업을 갖다가 누마더라 우리가 사람이 갑작스럽게 뭐가 들어오면 감당이 안 돼요. 그럴 때는 무조건 차근차근 내가 대운이 왔을 때 뭔가 제 공장도 찌그러진 공장도 살아나고 지금도 나가서 뭐 자꾸 뭐 납품이 많이 들어오라고 하고 막 이래서 하니까 뭐 자연적으로 간이 퍼줄 거 아닌가 봐. 그럴 때는 하나쯤은 생각해 봐야 돼. 너무 운이 좋으니까 내 직원 하나라도 돌도 뚫어서 건너가라고 야무지게 다시 그 사람을 보고 아무 또 그 사람을 같이 손을 잡고 사업을 이뤄왔으면 참 좋겠어요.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 을사년에 좀 새롭게 무언가를 좀 시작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새로운 변화라든지 변동을 주는 것도 괜찮을까요?
네. 문서, 변동, 이동, 응? 증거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 변동해보는 것도 아주 좋아요. 문서도 잡아서 다시 사업을 한번 시작해봐. 도전해야 될 거 아니야. 억울하잖아. 이때까지 못한 거. 내 운이 왔을 때 이때까지 삼재를 3, 4년까지 어떤 사람 5년까지 간 사람도 있었어. 그렇게 힘들게 지나왔지만 내가 죽으라 내 스스로가 죽을까 말까 우울증까지 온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거야. 그러나 그렇게 마음 절대 먹지 마시고 이제는 몇 년을 지나간 운이 이제 와 시작이니까 이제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맞습니다. 근데 정말 좀 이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또 시기가 될 것 같네요, 선생님.
아이, 그렇죠. 상당히 중요한 글이지, 시기지.
내가 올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말년의 운기가 또 결정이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선생님.
너무 좋으니까 너무 좋을 때는 절대 남의 말도 한번 귀 열고 어디 가서 한번 물어 가까이 가서 우리 무당 별거 아니지만은 한번 좀 귀 열어보는 것도 참 좋다. 열어봐야 돼. 큰일 나.
아, 맞습니다. 마지막 그럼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어쨌든 신축생 우리 힘들었을 겁니다. 어쨌든 을사년부터 운이 들어왔으니까 마음에 이때까지 눈물 많이 흘른 거 보상해준 해운이라고 생각하고 이제는 을사년 본격적으로 이제 대운이 들어오니까 이제 시작이니까 한번 용기 내서 엎드려 어깨도 한번 펴고 눈물 많이 흘리지 마시고 용기 내서 한번 도전을 한번 뭐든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가정마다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아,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